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의 예수님의 평지 설교를 마무리하는 말씀입니다. 앞서서 많은 교훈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마태복음에 가면 이 평지 설교와 비슷한 말씀이 산상수훈이라고 있어요. 팔복이 나오죠. 복 있는 사람은 시작해서 마태복음 오 장에서 칠 장까지 이 산상수훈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주시는 말씀과 오늘 말씀이 거의 동일합니다. 그래서 우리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이 말씀 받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짐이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아멘. 네, 얼마 전에 제가 본 부부가 있었는데 그 부부는 이제 직장 생활에서 돈을 제법 모았어요. 그 모은 돈을 가지고 시골에 있는 오래된 한옥을 구입했어요. 그리고는 직장을 다 간두고 부부가 이 년에 걸쳐서 아무 일도 하지 않고 그 한옥을 이제 수리를 하는 것입니다. 이 나무에다 칠해놓은 이 페인트 다 벗겨내고 다시 제 색깔이 나도록 하고 마당에 있는 콘크리트 다 부수고 흙으로 다시 변화시키고 뭐 이런 모습들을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부부가 직장도 간두고 집을 수리하는 그 모습을 보니까 얼굴에 땀은 넘쳐나는데 행복해 보여요. 기뻐 보여요. 집을 짓는 것이 너무 좋은 모양입니다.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보면 이 사랑하는 아내를 위해서 또 일, 이 년간 통나무로 집을 잘 지어서 그 아내에게 또 주기도 하고, 또 부모님들을 위하여 집을 지어서 또 이렇게 하기도 하고, 또 자녀들을 위해서. 그래서 의외로 주변에 보면 집을 짓는 사람들이 어, 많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남자들은 그런 모습을 보면서 뭐 저도 마찬가지죠. 때가 되면 나도 집을 하나 좀 흙으로든지 통나무로든지 좀 지어봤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들을 한 번쯤은 해보셨을 겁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이런 집을 짓고 싶어하고 또 앞에 얘기한 사람들이 집을 짓는 그 모습을 보면서 하나 깨달아야 할 것이 있어요. 우리 인생 자체가 바로 집을 짓는 것과 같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이 삶의 집이란 것을 이미 지어가고 있어요. 그 다른 데서 집 짓는 거 그 부러워하지 마시고 내 삶의 집을 든든하게 잘 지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우리 인생이 집을 짓는 것과 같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교훈들을 주셨습니다. 집을 지을 때 제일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기초공사입니다. 기초공사가 부실하면 집이 어떻게 돼요? 무너져요. 기초를 반석 위에다가 든든히 안 세워놓으면 이 비가 오고 바람이 불고 탁류가 흘려나오면 그 집은 쉽게 무너집니다. 기초공사가 튼튼해야 그 집이 든든하게 서 있다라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팔월 달에 무더위가 한참일 때에 포항 영일만 바닷가에서 큰 폭발 소리가 쾅쾅쾅 들렸어요. 이 폭발 소리는 바다 속에 터널을 뚫는 것도 아니고 바위를 부수는 것도 아니고 무슨 폭발 소리냐 하면요, 포항제철소의 기초공사를 하기 위해서 만든 콘크리트 기초 바닥을 폭파시키는 소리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멀쩡해 보이는 이 콘크리트 바닥을 폭파시키는 거예요. 고 박태준 회장이 현장 점검을 왔어요. 와서 이 콘크리트 바닥이 잘 되었나 확인하려고 그 쇠말뚝을 이렇게 흔들어 보았더니만 흔들흔들 하는 거예요. 그 검사를 다시 해보니까 원래 설계대로 깊게 받아야 되는, 박아야 되는데 사람들이 이제 비용 절감, 뭐 인건비 절감, 경비 절감 이래서 살짝만 박아놓은 거예요. 흔들흔들 하니까 이 박태준 회장이 화가 나가지고 다 불러 모아서 이거 다시 부수고 새로 공사하라. 이러니까 공사 관계자들이 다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부수고 하면 공기도 못 맞추고 비용은 엄청나게 드는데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하니까 이 박태준 회장이 끝까지 고집을 하죠. 돈이 문제가 아니고 이렇게 기초를 부실하게 해놓으면 이후에 앞으로 뭘 세우든 간에 언젠가는 무너지게 될 터인데 다시 다 파괴하고 새로 지어라. 그래서 다이너마이트를 설치하고 이 기초공사를 다 폭파시키는 소리입니다. 여러분, 기초공사를 잘 해야 합니다. 오늘의 세계적인 기업, 이 포스코, 이것이 이러한 기초공사를 출발부터 잘 해왔기 때문에 지금의 포스코가 있는 것입니다.
기초공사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어요. 기초공사를 잘 하려면은요, 뭐대로 하면 돼요? 설계대로 하면 돼요. 앞서 포항제철도 설계대로 안 했기 때문이에요. 설계대로 그냥 깊이 박으면 되는데 설계대로 하지 않아서 그런 문제가 생겨났지요. 설계대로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그 설계가 완벽한 설계인지 부실한 설계인지 문제가 있는 설계인지 그것 또한 중요합니다. 제대로 바르게 어떤 문제가 닥치더라도 다 막아낼, 든든하게 버틸 만한 그런 설계를 하였느냐. 천구백칠십오 년 중국에 있는 이 반차오 댐이라는 곳이 있어요. 이 댐이 이때 어, 무너졌어요. 댐이. 댐이 무너지니까 얼마나 피해가 크겠습니까? 인명피해가 십칠만 천 명 정도 생겨났어요. 왜 댐이 무너졌습니까? 공사는 설계대로 완벽하게 했습니다. 근데 그 설계를 한 사람이 어느 정도 비가 올 것이라고 예측한 게 있어요. 그 예측한 것보다 비가 더 와버렸어요. 그러니까 이 댐이 무너진 거예요. 더 많은 비가 올 것이라 예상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설계를 거기까지 못했기 때문에 무너진 거죠. 설계도대로 공사를 아무리 잘해도 그 설계도가 부실하면은 이 건물은 안전하지 못해요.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건물이 될 수밖에 없어요. 저는 지난 교회에서 한 오 년 정도 이제 교회 건축 실무자로서 또 목회를 진행하면서 이제 설계와 또 시공과 감리 모든 과정 속에 이 건축 담당으로 그렇게 역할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 당시에 설계를 하면서 이제 안 것이 뭐냐면요. 당시에는 미국의 설계와 또 우리나라 설계가 좀 차이가 있었어요. 그 미국의 설계는 굉장히 치밀했습니다. 이 건축의 역사가 굉장히 오래됐기 때문에 치밀한데, 우리나라 설계는 좀 세심한 이 치밀함이 좀 부족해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이제 사무실에 이제 유리창을 하나 만들지 않습니까? 유리창을 만들면 우리나라 설계는 유리창 크기가 나와요. 그리고 유리가 나와요. 그리고 조금 더 나가면 유리 두께, 색깔 정도 나와요. 그리고 이제 끝입니다. 미국 설계는 어떠하냐 그러면 유리창 크기가 나오고 두께가 나오고 그 다음 뭐가 나오냐면은 우리나라에 현재 생산되는 유리 제품이 열 가지 정도 있는데 그 중에 세 가지 정도 회사의 유리 제품을 쓰며, 써야 한다. 그리고 그 세 가지 회사의 유리 제품의 가격까지 다 나와 있어요. 그리고 공사할 때 뭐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그 회사 제품을 사서 하면 돼요. 근데 우리나라 여기는 어느 회사에 살지 이때부터 또 고민이에요. 가격이 또 왔다 갔다 합니다.
작은 나사못 하나하나까지 이 설계도에 다 들어있어요. 그래서 공사를 할 때 뭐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그대로 사와가지고 그대로 그냥 시공하면 돼요. 설계에만 한 이 년 넘게 걸렸습니다. 그리고 이 설계를 하고 나서 이 설계도를 가지고 국내에서 교회 공사를 제일 많이 한 회사에다가 이제 의뢰를 해서 공사를 했지요. 공사를 마치고 나서 이제 건설소장이 세 가지를 얘기합니다. 하나는 그동안 수천 개의 교회 공사를 했었는데 공기보다 더 일찍 공사하기는 처음이다. 그리고 공사 기간 내내 설계 변경이 한 번도 생기지 않은 것이 또 처음이다. 그리고 공사 금액이 더 높아가지 않고 오히려 몇 억 더 다운된 것도 처음이다. 뭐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왜 이렇게 됐습니까? 설계도가 완벽하기 때문에. 설계도가 잘 준비되기 때문에 그 설계도대로 그냥 하니까 이런 좋은 결과가 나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정리를 해드리면요. 인생은 집을 짓는 것과 같습니다. 무너지지 않는, 흔들리지 않는 든든한 집을 지으시려면 설계도대로 지어야 해요. 거기에 기초공사 다 나와 있죠. 여러분 인생에 이러한 완전한 완벽한 설계도가 있습니까? 여러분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고 계십니까? 그냥 기분 내킨 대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러면 설계도가 없는 거예요. 완전한 설계도가 있어야 돼요. 이 설계도는 누가 그립니까? 부모님이 그려줍니까? 우리 부모님, 우리가 설계도 잘 그릴 수 있도록 도와주실 수 있어요. 우리를 사랑하니까. 그러나 완벽한 설계도는 그릴 수가 없어요. 그러면 내 인생의 주인공은 나니까 내가 그리면 된다 생각할 수 있겠지만 여러분, 여러분 자신을 잘 아십니까? 저도 살아가다 보면 내가 나를 모를 때가 있어요. 분명히 오늘 오후에 저기 가서는 저 이야기를 해야지 생각하고 갔는데 가서 하는 말은 엉뚱한 소리를 지금 하고 있어요. 그런 경험들 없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자신 잘 아세요? 다 잘 몰라요. 우리가 우리 자신을 잘 모르기 때문에 수천 년 전에 위대한 철학가 소크라테스 뭐라 그럽니까? 뭐를 알아라? 너 자신을 알아라. 이게 그냥 나온 얘기가 아니에요. 우리 자신을 안다는 게 너무 힘들고 어려운 거죠. 나 또한 내 자신을 잘 모르기 때문에 내 인생의 설계도를 내가 그렸다? 이거 완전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다른 사람이 그려주는 것, 내가 존경하는 사람, 내가 사랑하는 사람, 내가 좋아하는 사람, 그 사람이 내 인생에 대해서 그려주면 그것은 완전할까? 그것 또한 완전할 수가 없죠. 다른 사람이 내 인생을 나에 대해서 얼마나 잘 압니까?
얼마 전에 일본에서 옴진리교 교주가 사형을 당했죠. 여러분, 옴진리교 교주 한때 수만 명이 그 사람을 따랐어요. 거기 가면 영생이 있는 줄 알고, 거기 가면 인생에 큰 축복이 있는 줄 알고 거기 따랐어요. 이 사람이 사형되기 전에 어떤 말을 했다 그래요? 한번 따라 해볼까요? 이렇게 될 줄은 나도 몰랐다. 이런 사람 쫓아가다가 수만 명의 사람들에게 인생의 집이 다 허물어진 거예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사람들과 관계를 하지 않습니까? 그 사람과의 관계에 대체로 보면요, 우리를 완전히 사랑해서 나를 위해서 목숨까지 내놓을 만한 그러한 관계를 생각하고 나를 위해서 조언해주고 도와준 사람 많습니까? 적습니까? 거의 없어요. 대부분 보면요, 주고받는 거예요. 내가 이만큼 해줬으니 당신도 나한테 이 정도 해주시오. 다 주고받는 이런 관계 속에서 혹여라도 그런 걸 떠나서 정말 여러분을 위해서 기꺼이 죽을 수도 있는 그런 각오를 하고 여러분들에게 조언해주고 도와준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 얘기 어느 정도 들을 필요가 있어요. 근데 찾기가 쉽지 않죠. 부모님이 그려줄 수가 없어요. 내 인생의 설교도. 내가 그린 것도 완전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 내가 존경하는 사람 것도 완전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우리 인생의 완전한 설교도를 찾으셔야 되는데 그 설교도가 있을까요? 오늘 그 설교도를 소개해 드릴 거예요. 자, 여러분에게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을 가장 잘 아는 사람, 여러분을 가장 잘 아시는 분 누굴까요? 시편 백삼십구 편 우리 일, 이, 삼, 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감찰하시고 나의 길과 눕는 것을 감찰하시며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아멘. 저와 여러분에 대해서 가장 잘 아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세요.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십니다. 그걸 아셔야 돼요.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세요, 하나님은. 그리고 저와 여러분을 죽기까지 사랑하신 분이 누구세요? 하나님이세요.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기꺼이 죽으신 분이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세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분, 나를 죽기까지 사랑하시는 분, 그분이 우리한테 그려준 설계도라면 믿을만 하지 않겠습니까? 완전하지 않겠습니까? 자, 그 설계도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말씀이에요. 우리에게 준 육십육 권의 이 성경 말씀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이렇게 살라고 주신 설계도가 바로 성경 말씀이에요. 여러분, 이 땅에 말씀이 많이 있습니다. 공자 말씀도 있고 부처님 말씀도 있고 대통령님 말씀도 있고 아버님 말씀도 있고 서방님 말씀도 있고 부인 말씀도 있고 뭐만 말씀들이 다 있죠. 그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다른 이런 말씀들과 차원이 달라요. 나를 잘 아시는 분, 나를 사랑하시는 분이 내 인생을 위하여 주신 그 인생의 설계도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붙잡고 살아가면 이 땅 위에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그러한 든든한 인생의 집을 우리가 지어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땅의 인생에 성공하고 싶으세요? 이 땅에서 실패하지 않고 싶으십니까? 그러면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내 인생의 설계도로 하나님의 말씀을 인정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셔야 돼요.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아멘. 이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듣고 그 말씀을 행하는 자가 바로 우리 인생의 집을 잘 짓는 사람, 흔들리지 않는 반석 위에 짓는 사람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 속에서는요, 여러분의 인생을 살아가다가 어떠한 상황과 어떠한 위기와 어떠한 문제 속에서도 돌파해 나갈, 해결을 할 수 있는 그런 말씀들이 여기 다 들어있어요. 근데 문제는 뭐예요? 우리가 읽지 않고 우리가 그 말씀대로 살지 않아서 역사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간 모든 가정, 모든 개인, 모든 민족은 이 땅에서 성공적인 삶을 살았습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은혜 축복 속에 날마다 나아가는 길을 살아갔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잘 지켜 행해야 되는데, 자, 하나님 말씀을 여러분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오늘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릴게요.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에서 삼십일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받들겠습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에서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아멘. 이 하나님의 말씀, 성경 육십육 권의 핵심 내용은 다른 게 아닙니다. 사랑인데 두 가지로 나옵니다. 첫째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둘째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면 그 인생은 어떤 경우도 흔들리지 않고 든든한 반석 위에 서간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것은 곧 예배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예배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미 절반은 성공하셨어요. 우리 옆에 분과 인사하겠습니다. 절반은 성공하셨습니다. 예배 드린 자는 이미 절반은 하나님의 반석 위에 든든하게 서 있는 거예요. 그 다음이 뭐예요? 사람을 사랑하는 것. 이것은 더 구체적으로 앞으로 뭐 많이 나올 겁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는 것. 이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지고, 그리고 이 말씀 속에 쭉 보면요, 여러 가지 적용시키는 말씀들이 있는데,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말씀, 가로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여기에서 이 구원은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겪게 되는 모든 슬픔과 아픔과 궁핍과 가난과 괴롭고 힘든 모든 것을 다 포함한, 그것을 다 해결해 주시는 역사가 바로 이 구원이란 단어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든든히 붙잡고 나아가면 이 땅에서 모든 인생의 문제들을 해결하고 그 인생 속에서 성공적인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할렐루야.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한 일이 없느니라. 여러분, 이 말씀을 굳게 믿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그 믿는 믿음으로 이 땅에서 믿음과 행함을 따라서 나아갈 때에 모든 일이 하나님 안에서 능히 다 이루어진다는 그 믿음을 오늘 또 가지고 나아가셔야 됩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 말씀을 듣고 행하는 부분에 속하는 거예요. 누가복음 육 장 사십팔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집을 짓되 깊이 파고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사람과 같으니 큰 물이 나서 탁류가 그 집에 부딪히되 잘 지었기 때문에 능히 요동하지 못하게 하였거니와. 아멘. 집을 지어 놓으면 탁류가 와요. 탁류. 탁한 흙탕물. 그것이 왔을 때에 안전하게 든든하게 서 있는 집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예요. 여러분 인생에 가장 큰 탁류가 있어요. 그 탁류는 아직 저와 여러분들에게 오지 않았어요. 가장 큰 탁류가 뭔지 아세요? 한번 따라합시다. 죽음. 죽음이에요. 죽음이 가장 큰 탁류예요. 내 집을 잘 지었는지 부실하게 지었는지 그 죽음이라는 이 탁류에 부딪혀 봤을 때에 알게 돼요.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철저한 무신론자였던 우리 이어령 교수님, 그 현재 암이에요. 암 상태에 있는데 이분이 암을 병을 가지고 죽음의 문턱에 서서 어 여러 가지 지금 강연을 통해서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 이분이 이 죽음이라는 것을 눈앞에 두고 있으니 그동안 귀하게 보았던, 소중히 보았던 의학, 경제, 정치, 문화 이 모든 게 아무런 소용이 없는 거예요. 의학 박사가 자기 앞에서 뭘 합니까? 이제 더 이상 가망이 없습니다. 이제 죽음이 딱 다다랐다는 거예요. 더 이상 해준 얘기가 없어요. 뭐 정치학 박사, 문학 박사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이분이 이제 하는 얘기가 뭡니까? 죽음 앞에서 유일하게 해답을 주는 것은 종교인데 많은 종교 중에 가장 확실하고 분명하게 해답을 주는 종교는 기독교의 예수님밖에 없다. 오늘 읽은 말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이렇게 확실하고 분명하게 말씀해 주는 분은 예수님밖에 없다는 거예요. 다른 데는 전부 두리뭉실하게 이거 같기도 하고 저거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이 이어령 교수님은 지금 비록 암으로 곧 죽을 운명이지만 무엇을 고백하고 있습니까? 나는 영원을 사는 사람처럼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오늘도 강연을 다닙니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인생의 집을 잘 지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완전한 우리 인생의 설계도입니다. 그 말씀대로 여러분 인생의 집을 지으십시오. 그러면 이 땅 위에서 여러분들이 성공적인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탁류, 이 죽음이란 문턱 앞에서도 절대 두려워하거나 낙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천국 부활의 소망을 믿으면서 담대하게 이 죽음의 탁류 또한 통과할 수 있다는 걸 기억하시고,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인생의 완전한 설계도인 성경 말씀을 통해서 이 땅의 반석 위에 우리 집을 든든히 세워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